3.6, 3.6, 3.6.
3.6?
어. 3.6!
야, 3.6이 없는데 어떻게 맞춰?
아!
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PS PLUS 6월 무료 게임이죠. 오퍼레이션 탱고. 이거 어떤 게임인지 참 궁금했는데 저도 이번에 친구 겨우 섭외해가지고 한번 Let's get it 해보네요. 정말 어떤 게임인지 맛보기 한번 하러 갑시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형이 요원으로 가십니까? 해커로 가십니까? 너는 내가 해커할게. 너는 내가 시킨 대로 해. 가시죠. 시작 한번 해봅시다. 어쨌든 간에 뭔지도 모르지만 일단 해보면 뭘 알지 않겠습니까?
튜토리얼 넘기죠.
넘기죠. 바로 넘기죠. 지금 제 화면은 되게 뭐 반덴버그 네트워크에 들어와 있는데 내가 너 그 펜트하우스에 들어가가지고 금고문을 여는 걸 도와줘야 된대. 뭐야?
나 엘리베이터 밖으로 나갈 수 없는데?
아, 내가 여기서 감시 카메라 볼 수 있나 보다. 감시 카메라 봐서. 오케이. 아, 너 엘리베이터 안에 있지 지금. 아, 내가 엘리베이터 문을 열어줄 수 있어. 잠깐만. 내가 지금 엘리베이터 문을 열어줄게. 아, 열어주는 게 아니고, 지금 올라가고 있지.
어, 어.
아, 지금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네. <laughs> 할 거 없어, 나는.
<laughs> 아니야, 내가 문을 열어주면 너가 그때부터 뭔가를 할 수 있는 건가 봐. 아, 문 열어드릴게요. 자, 갑니다. 문 열어드립니다. 하나, 둘, 셋, 고! 문 열었죠?
어, 점프 안 되는데?
자.
어떻게 하지?
<laughs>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아, 아이킬러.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 사장님?
여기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안에 들어가고 있죠, 지금? 지금 문 열어줘야 되죠? 문 열어져 있네?
여기.
아, 금고 문 열어드릴게요.
잠깐만. 암호. 암호 풀어봐.
암호를 풀어야 되는데, 뭐야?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암호를 몰라, 지금.
아, 그러면은,
땜형님이 지금, 뭐 나한테 힌트를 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다른 데로 한번 가보세요. 저기 딴 데가 있는데?
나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뭐지? <laughs> 왜 이 게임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잠깐, 아, 컴퓨터, 아, 금고 있다.
아,
아닌데? 못 여는데? 지금 금고를 열 수가 없는데? 지금 파트너가 암호를 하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나한테 지금 네가 한 거야? 도움 요청을?
음. 있네, 이거.
어떻게 했어? 왜 이제야 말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구멍으로. 구멍으로. 구멍으로!
어떻게 움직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야, 오른쪽으로는 님이 움직여야 되는 것 같은데? 위아래만 내가 하고.
아, 아, 콜.
아, 오케이, 오케이. 위아래 네가 해야 돼. 위아래 내가 하고. 야, 오른쪽 움직이고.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쉽죠? 아, 완전히 이거 협동 게임이네. 아, 뭐야, 뭐야.
아, 아.
아, 야, 움직여, 움직여. 계속 움직여.
이렇게, 이렇게.
빨리 와!
아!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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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이시고. 쭉쭉쭉쭉쭉쭉 가. 쭉 가. 너 오른쪽 가, 오른쪽 가, 오른쪽 가. 올라갈 거? 올라갈 거? 올라갈 거? 쭉, 쭉.
올라가야지. 오, 오, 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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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 올라갈 거, 올라가. 자, 오케이. <laughs> 아, 쫄쫄하고요. 쫄쫄하고요. 자, 올라갑니다.
오!
뭐야? 와!
야, 바로, 바로. 안 되겠다.
와!
야, 야!
너 밑으로 좀 내려봐.
밑으로 갈까?
밑으로 못 내리? 잠깐만.
이제, 저, 으아!
아, 아.
아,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야.
아니, 잠깐만. 잠깐.
야, 잠, 야, 아, 나 안 건드리고 있어.
아, 움직이지 말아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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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건드리고. 나 안 건드리고 있어. 아니, 움직여야 돼.
아니, 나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다 전부? 아니, 빨리, 빨리, 오케이!
위로, 너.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되게 어렵네.
<laughs>
<laughs> 엄청 어렵죠? 아, 지금 열렸나요? 금고? 아, 금고 열렸다.
예.
지금 제 쪽에서도 금고가 열렸는데, 일단 보안 시스템. 지금 바닥에 숨겨진 두 개의 트리거를 당겨 보안 스테이션을 배치하라는데, 지금 어디 계신가요, 혹시?
트리거? 수족관 밑에. 수족관 밑에.
수족관 밑에 뭐 있나요?
밑에.
수족관 있다. 거기에 그 혹시 땡기는 거 있나요? 혹시?
트리거? 트리거가 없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님께서 거기서 좀 뭔가를 발견해야 돼. 그 다음에 나한테 뭔가 자꾸 요청을 해야 돼. 아까 보니까 금고에 보니까 그 금고 안에 무슨 보안 야, 야, 아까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봐, 다시 들어봐, 다시 들어봐.
어,
너 아까 보였어. 보안 시스템에 너 보였어.
어?
너 보인다, 너 보인다. 너 보인다. 그 안으로 못 들어와?
어디 안으로?
자, 지금 너 보이거든? 지금 너 어디에, 너 지금 어디에 있어?
나 여기가 아닌데? 방 아닌데?
그러니까 너가 지금 어떤 벽 뒤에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
어.
야, 좀만 더 앞으로 와봐. 좀만 더 앞으로 와봐.
앞으로? 앞으로가 어디지?
앞으로. 그냥 왼쪽으로.
여기? 여기?
너 앞에 그 철창 같은 거 있지 않아?
응.
철창 문 열어?
예. 이거를 열어야 되는데 이걸 못 여는 거, 지금.
나는 그걸 지금 처음 봤어. 너 지금 거기 와 있다는 걸 처음 봤고?
아, 바닥에, 여기 바닥에 뭐 있는 거지?
어? 너 들어왔잖아.
응.
너 들어왔잖아. 지금 철창 안으로 들어온 거야. XX 있거든, XX.
아니, 아니.
너 이제 바닥에 XX, 어? XX라고 안 보여?
바닥에 XX가 있다고? 나 안 보여, 나는.
어. 아, 너 저걸 땡겼나 보다. 너 내려와. 아래로.
일로?
그리고 내려와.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더, 오른쪽으로 더 가.
일로?
거기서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내려.
쭉 내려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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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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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있지, 뭐 있지, 뭐 있지, 뭐 있지, 뭐 있지, 뭐 있지, 뭐 있지.
아,
아, 그 다음 왼쪽. 그 다음 그 왼쪽으로 가.
아, 이거 너가 봐야 되는 거구나.
아, 기구나. 아, 그렇구나. 거기. 오케이. 그럼 열릴 거야, 아마.
어, 오케이.
오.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냐면 서버를 들어가야 되거든?
여기, 오, 깜짝이야.
서버 들어가야 되는데, 뭐 떴어?
레이저.
잠깐만. 수동으로 값을 입력하여 4개의 보안 스테이션을 비활성화.
어?
내가 지금 뭔가를 비활성화를 해야 되는데, 뭘 어떻게 비활성화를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나씩 바뀌는데?
거기서 뭐 보여? 내가 지금 너 앞에 있는 거 뭐 움직이고 있거든?
아, 잠깐만. 해킹. 아, 빨리 해킹해.
뭐 어떻게 해야 돼? 됐어? 아, 이렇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왜 너, 아, 왜 죽는 거야? 뭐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하는 거. 이거 시간 내에 저게 레이저가 계속 바뀌니까 시간 내에 해킹을 해야 돼.
뭐 해야 돼?
그러면은 그 레이저 감시 카메라에 걸려가지고 해킹.
아, 잠깐만. 색깔이 보인다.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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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있거든?
파란색 185, 파란색 185. 뭔지 몰라도 빨리 해.
어느, 아, 185, 185?
어, 어.
185? 됐어. 됐어.
돼?
됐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움직여, 움직여.
돼.
아, 움직여. 거기, 거기, 거기.
된 거 맞아?
거기, 거기 맞아, 거기 맞아.
잠깐만.
거기 뭐.
여기 아까 1800이었는데 아까?
1800? 1800? 1800 애매한데?
어, 잠깐만. 바뀌었을 수도 있어. 3500.
3500이지? 잠깐만, 3500 어디서? 아, 있구나. 3500 됐다. 오.
3500, 3500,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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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됐어. 아, don't worry, don't worry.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자. 아, 이렇게 하는 거. 아, 개꿀재미네, 게임. 자, 그 다음. 거기, 거기.
<laughs> 나는 뭔지 모르겠지. <laughs> 60, 60.
<laughs> 60, 60? 60, 60, 60?
어.
아, 60, 오케이, 오케이.
7, 7!
7, 빨리, 빨리 말해줘야 돼. 됐다, 됐다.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
다 되는데?
다 됐지?
아, 다 안 돼. 뭔가 안 돼.
뭐 안 됐다고?
다시 해보게. 어, 90.
어? 90?
어. 어, 됐다.
오케이.
이제 해야 돼. 어.
이게 완전히 맞춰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그러면,
그 다음 3.6, 3.6, 3.6.
3.6?
어. 3.6!
야, 3.6이 없는데 어떻게 맞춰?
아!
야, 걔 말도 안 돼. 다시, 다시. 야, 3.6이 없는데? 와, 오케이, 오케이. 다시.
기다려.
아, 밑에 거 두 개는 맞춘 거 됐어.
아까 3.6 맞은 걸로 돼.
맞은 거 됐는데, 나 죽었는데. 게임 완전히 잘못 만들었네. 그 다음, 거기, 몇이야?
<laughs> 3500, 2400.
3500, 2400. 됐다.
어, 됐다.
오케이. 하나 남았다. 195, 180,
182, 204. 204.
204? 됐다. 오, 야, 이씨, 야, 이거 어려워, 생각보다.
어, 됐다. 어.
자, 그 다음에,
열려라. 왜 안 열려? 아, 가운데 거야 돼, 가운데 거. 어.
가운데 게 뭔데?
이거, 아니.
어, 아, 비밀번호 뭐야?
서버에 연결해 금고 액세스. 비밀번호 없는데? 네트워크 이름이 반데버그 F12 서큐리티.
<laughs> 네, 네 개.
<laughs> 나,
<laughs> 숫자 포인트로 4개 써야 되는데?
나, 나- 우리는 무명이니까 이거 사진 찍어 보내줄게.
어. <laughs> 막, 서버 액세스 들어가가지고, 아, 3541.
저 코드만 있으면 돼?
한번 해봐야지. 됐다. 열린다. 맞지? 열렸지? 아, 잠깐만.
잠깐만.
또 서버가 액세스했는데? 뭐야.
아, 이거 뭐 있다. 아, 이거 뭐 해야 돼, 또 미니게임.
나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너 혹시, 나는 지금 왼쪽 끝, 너가 길 열어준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너가 파란색으로 길 열어주고 있어.
이렇게,
너가 길 열어주고 있어.
저 밑에 개수 있네. 근데, 아니.
너가 빨리 길 열어줘, 더.
아, 이렇게.
아, 길 이상한 데 열죠. 야, 왜 길 없애? 나 지금, 아, 나 지금 아니, 나 지금 두 개, 두 개, 두 개 있어.
여기로 가는 거 아니? 아, 여기로 못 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절로 오는 거. 이렇게 밑으로 내려. 내려와.
됐다, 됐다. 왔다, 왔다. 오, 야, 근데 어떻게 나 안 죽었다.
이렇게 해서 내가
뭐야, 야, 이상한 거 있어, 이상한 거 있어.
칼 제거하고,
야, 그 왼쪽에 붙여서 가죠, 왼쪽에 붙여서.
하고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왔어, 왔어.
여기, 그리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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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와. 이상한 거 와. 이상한 거 왔어, 이상한 거 왔어. 다시, 다시.
아, 이렇게 이제 알면은 뭐, 껌이지.
왼쪽으로 합시다. 왼쪽으로 갈게요. 지금 갔고요. 바로, 바로고. 오케이. 야, 계속 만들어.
어, 뭐야, 사라진다.
계속 만들어. 계속 만들어. 계속 만들어. 계속 만들어. 오케이, 왔다, 왔다. 지금 하얀 색깔로 다시 왔거든? 오케이.
아, 아, 이거 랜덤으로 사라지는 거구나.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뭐가 와. 뭔가 해.
아, 나는 안 보였어.
아, 너 안 보일 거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아, 다시, 다시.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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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트롤 진짜.
씨. 아이씨, 진짜. 아, 진짜 게임 완전 미쳤네.
<laughs>
만들어봐. 일단 이 새끼 하나 보내고. 야, 다시, 다시. 고! 다시. 아.
아,
아니, 야, 내가 만들려고 만들어. 고!
기다려. 나 아직, 아니, 나 아직 그게 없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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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어,
자,
어.
시작. 오케이.
아, 이거 갈스패닉처럼 뭐 있는 거구나.
이거, 잠깐만.
지네 같은 거 있는 거구나.
지금, 뭐가 왔다 갔다 하거든? 장애물이 왔다 갔다 하거든? 쟤한테 걸리면 그 길이 사라져.
그러니까. 음,
자, 지금 만들지 말고, 지금 만들지 말고. 지금 너한테도 첫 번째 길이랑 두 번째 길 보여? 그러니까 첫 번째 하얀색 지나가지고 가운데 하얀색으로 넘어가는 거?
음. 어, 그 두 번째로 가?
보이지? 그럼 아니, 일단 첫 번째 거 내가 만들려고 만들고 두 번째 거 내가 만들려고 만들어. 지금 만들지 말고 첫 번째 거 지금 만들어. 첫 번째 거 지금 만들어. 오케이. 두 번째 거 만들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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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아! 오, 야, 오케이.
아!
오케이. 지금 타이밍 좋았다. 자, 다시. 중간에 거 만들려고 만들어.
나 그냥 너 따라해야겠다.
내가 가는 거 보여?
응,
아, 길?
응.
아까 왜 애초부터 그러지, 그냐? <laughs> 이 새끼야. 그 애초부터 나 따라서 만들지 그랬어. 이 새끼야. 나 네가 나 안 보이는 줄 알았잖아.
아니다, 존나 너 따라오다가 그냥 계속 죽길래, 아니, 도대체 뭐 때문에 죽는 거지?
<laughs> 아니, <laughs> 아, 너는 지금 장애물이 안 보이는구나.
어, 이거 다 했는데 이제 뭘로 하지?
오케이, 잠금 해제 됐을걸?
바이오게놈이 들어있는 금고로, 아, 열렸다, 이제.
특함이 무슨 스토리지 나는데? 파트, 너가 금고의 내용, 아, 잠깐만. 야, 이거 야, 이거.
바이오게놈. 여기 있다.
바이오게놈, 오케이. 연결했음. 야, 비주얼 키를 입력하라는데? 너가 뭔가를 또 나한테 힌트를 줘야 돼. 지금 나한테 보이는 건 왼쪽에 A, B, C, D, 그 위에 1, 2, 3, 4거든? 세로변이 A, B, C, D, 가로변이 1, 2, 3, 4.
잠깐만.
여기에 내가 뭔가 네모를 그려야 돼. 너가 이제 바이러스 게놈이 들어있는 이거 DNA 네가 그리게 만들어줘야 돼.
잠깐만. 이거 내가 움직이는 거, 너가 움직이는 거?
내가 움직이는 거? 너가 뭔가를 그릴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E, E, B. 뭔지 알까라?
E, B?
E의 B. 어,
그냥 숫자 2에 영어 B.
어.
맞아. 근데 거기에 어떤 모양으로 그려야 돼?
그게
네모가 있고 가운데 X가 있거든?
왜, 가운데 X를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리는 거.
왼쪽에서 오른쪽 내리는 거?
어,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아, 이거 존나. 오케이, 됐다. 그리고,
내려?
내려.
거기서 이제 네모 밑에 거.
그냥, EC?
아, 아니, 아니, EP에서 방금 네모 밑에 거.
아, 네모 밑에 거? 오케이.
어,
잠깐만. 됐어.
EB에서, 된. 그리고 1C에서의
1C에서,
X자가 오른쪽에서 이제 왼쪽 밑으로.
오른쪽에서 왼쪽 밑으로. 아, 존나 어렵네.
어,
됐고.
그리고 4D에서의 이제 사각형, 이제 그 위에 거랑 왼쪽 거.
위에 거랑 왼쪽 거, 그 다음.
됐다.
끝?
된, 된.
오케이. 입력한다.
어,
오케이. 오, 맞았어. 오.
어. <laughs> 이게 튜토리얼 아니?
<laughs> 2로 갑니다. 미션 1은 깼고, 미션 2까지 가서, 미션 2까지만 일단 오늘 해보죠.
어,
이번에 캐릭터 선택 바꿔보자.
캐릭터? 캐릭터, 어,
내가 이번 요원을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는데, 이거?
어, 어.
<laughs> 가자.